자, 일단 필수예제 육 번. 자, 에프엑스라는 식이 나와 있어. 이분의 일에 x 빼기 일 어, 더하기 삼이야. 근데 이거에 무슨 함수래, 얘들아? 역함수. 일단 우리가 로그를 안 배웠기 때문에 역함수를 구할 수는 없어요. 근데 로그 배우고 나면 역함수 구할 수 있단다. 응? 지수의 역함수가 로그 함수기 때문에. 자, 근데 어쨌든 지금 여기 문제는 그럼 역함수 성질을 써서 풀라는 얘기야. 자, 일 번 볼게. 일 번. 지에이가 이래. 자, 이때 A 값 찾으래. 자, 야, 역함수를 못 찾으니까 우리 역함수 성질 써야지. 야, 이거 뭘로 바꾸면 돼? F 뭐는? 에프 이는 뭐야? A가 되는 거지, 그지? 어, 그러면 여기 X에다 이 넣으면 되죠? 그럼 얼마야? 이분의 일에 일 제곱 더하기 삼이니까 어, 이분의 칠 되지? 음, 자, 그러면 A는 이분의 칠. 자, 그렇게 이제 풀어주시면 되고. 자, 이 번. 지금, 지금 장난하나? 얘 A가 이분의 칠 아니었냐? 그러면 이게 G 이분의 칠은 이잖아. 근데 왜 얘를 또 물어? 이잖아, 그럼. 아, 일 번하고 이 번하고 따로따로 풀라는 건가? <laughs> 아, 일 번 풀면 이 번 기억 나오는데? 자, 우리 따로따로 생각하자, 그냥. 어? 응. 야, G 이분의 칠을 구하래. 그럼 얘를 뭔지 모르니까 K라고 잡아. 근데 어차피 뭐에다 집어넣고 풀어야 돼? F에다가 집어넣고 풀어야 되잖아. 에프케이가 얼마? 어, 이분의 칠, 그지? 자, 그래서 여기다 이제 K 집어넣어. 자, 이분의 일의 뭐는 K 빼기 일 플러스 삼은 어, 이분의 칠인 거요. 그지? 야, 그럼 이분의 일에 K 마이너스 일 제곱이, 야, 이거 넘어가면 뭐 돼? 이분의 일 되니까 뭐 밑이 통일돼 있고, 그지? 지수끼리 같으면 되니까 K는 얼마? 이죠? 어, 그럼 답이 이지. 음. 자, 어쨌든 역함수 이렇게 성질을 이용해서 너희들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. 자, 그 밑에 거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.